여러분도 아실 것입니다. 제가 베데스다 게임을 정말 사랑한다는 것을요. 폴아웃 76도 예고에서 출신날 4시간 만에 접었지만 인싸들이 말을 너무 거는데 정신이 너무 없더라고요. 그리고 스카이림 애니버서리 에디션도 출시하자마자 구매를 했고, 스타필드는 뭐 제 구독자시라면 아시겠지만 남들이 욕해도 우주는 원래 공허한 것이라며 엔딩까지 재밌게 플레이를 했습니다. 와, 근데 폴아웃4 애니버서리 에디션이 출시할 줄은 정말 몰랐어요. 작년 24년에도 next gen 차세대 업데이트가 있었거든요. 뭐 차세대라고는 했지만 실질적으로 패치를 통해 긍정적인 변화를 느끼는 유저들은 거의 없고 오히려 버그가 늘었다며 악평하는 유저들이 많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배치에서 버그가 꽤 심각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처럼 모드를 많이 사용하는 유저분들에게는 치명적인 문제가 또 있잖아요. 업데이트로 인해 수많은 모드들이 사용 불가가 되는 그런 상황들. 물론 저는 진작에 업데이트를 막아뒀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지는 않았지만 이번 10주년 애니버서리 에디션으로 또 한 번 업데이트와 출시를 했다는 건데요. 모드를 사용하시는 저와 같은 분들에게는 엄청 뭔가가 좋아지는 게 아닌 이상 어떤 업데이트든 다 최악입니다. 잘 살고 있는 벌집을 그냥 툭 건드리는 느낌이랄까요? 근데 그 최악의 애니버서리 에디션 중에서도 나름 좋은 패치와 새로 추가된 꽤 괜찮은 모드가 있었습니다. 먼저 그 괜찮았던 모드는 크리에이션 클럽 모드인데요. 줄여서 CC 모드라고 하죠. Beast Hunter라는 모드입니다. 시작 방법은 커먼웰스 동부 나안트 지역에서 라디오로 신호 추적을 하면 시작할 수 있어요. 제 입장에서 스토리 자체가 뭔가 깊이가 있거나 재밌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일단 더빙이 되어 있었고요.
Don't return.
어두운 하수구 같은 데를 탐험하는 이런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스토리 쪽은 자세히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스포가 될 수도 있으니까. 최고였던 부분은 클리어하고 나서 얻을 수 있는 전설 무기인데요. 이게 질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긴 소총 리볼버에다가 사운드 효과도 커스텀에 모션까지도 커스텀이었습니다. 3인칭까지도 적용이 되더라고요. 더 지리는 건 두 번째 모드입니다. 이것도 크리에이션 클럽 Bounty Hunter라는 모드인데 이건 유료예요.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근데 아마 지금까지 크클 모드를 구매한 적이 한 번도 없으시면 아마 1000크레딧 정도가 기본으로 있으실 거예요. 기본 지급인 것 같으니까 그걸로 구매하면 느낌상으로는 무료 같은 느낌이겠죠? 크레딧 없으면 뭐 구매를 하셔야 하겠지만 이것도 리볼버 무기인데요. 개조를 통해서 탄의 여러가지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샷건탄부터 소형 유탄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소형 유탄 같은 경우에는 원격 폭발도 가능한데 탄을 쏘고 장전할 때 폭발시킬 수가 있습니다. 5발까지는 원격으로 폭발이 가능하지만 6발째 탄을 다 썼을 때는 자동으로 폭발합니다. 이 부분만 알아두면 전략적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벽에다가 쏴놓고 폭발시킬 수도 있고 이런 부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 이 리볼버도 커스텀 애니메이션이 적용되어 있었습니다. 1인칭, 3인칭 모두 마음에 들더라고요. 3인칭은 조금 어색한 느낌이 있긴 한데 그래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유니크 무기는 총을 한 바퀴 이렇게 돌리더라고요. 그리고 디자인도 좀 더 세련돼 보이기도 했고요. 퀘스트 역시 훌륭했습니다. 다이아몬드 시티 여기서 구인 공고를 확인하면 퀘스트가 시작되는데요. 현상금 퀘스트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아직 플레이를 다 해보지는 못했거든요. 번역을 해봤더니 짧은 퀘스트는 아니었습니다.
Oh, not so fast. No.
거기에다가 풀더빙도 되어 있고 마음에 꼭 들더라고요.
The name's Schultz.
총은 초반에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여기서 얻을 수 있고 의상도 주는데 솔직히 의상은 별로였습니다. 의상은 그냥 모드 쓰는 걸로. 방금 소개해드린 모드들은 뭔가 추가 구매를 할 필요 없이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한 상태인 폴아웃4에서만 구매나 다운로드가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old gen으로 다운그레이드하고 실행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문제없이 잘 작동했습니다. 한마디로 구버전에서도 Beast Hunter와 Bounty Hunter가 아무 문제없이 잘 작동을 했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구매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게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스팀 폴아웃4 상점 페이지에 보시면 너무 헷갈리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오래된 게임이지만 아예 이 게임이 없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은 그냥 GOTY Edition이나 Anniversary Edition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GOTY Edition도 지금 구매하면 게임 자체로는 Anniversary Edition과 똑같습니다. 버전도 똑같고 DLC도 전부 포함되어 있고요. 근데 보면 가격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Anniversary Edition이 더 좋을 거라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Anniversary Edition이 비싼 이유는 이 시즌 패스는 절대 아닙니다. 이건 이제 필요가 없어요. 그냥 토드 형이 팔기 위해 데코레이션 한 느낌. 근데 왜 가격 차이가 있냐면 옆에 있는 이번에 출시한 크리에이션 번들 가격이 포함된 가격입니다. 이건 기존에 있던 모든 크리에이션 클럽 모드 150가지를 모아둔 건데요. 일부 괜찮은 것도 몇 가지 있긴 하지만 돈 주고 살 만큼은 아닌 것 같고 대부분이 넥서스에 올라온 모드들보다 아쉬운 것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앞에 소개해드렸던 Beast Hunter나 Bounty Hunter는 포함하고 있지도 않고요.
Oh, not so fast. No. Slowly.
그러므로 GOTY Edition을 구매하는 게 낫다고 생각이 되지만 잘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되겠고요.
The name's Schultz. I'm a bounty hunter. And
DLC가 모두 있는 기본 유저분들도 만약 크리에이션 클럽 옛날 모드들을 맛보고 싶으신 분들만 쭉 내려서 여기 따로 판매하는 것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저도 샀습니다. 머리가 깨졌나봐요. 근데 저는 구버전 old gen으로 다운그레이드해서 플레이하는데 튕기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시바이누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Me, pal? You lose your own
이 부분 참고하셔서 구매하실 분들은 현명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Okay then.
이제 패치에 대한 부분인데요. 중요한 것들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크리에이션 메뉴, 그냥 이랬던 메뉴를 이렇게 바꿨어요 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업데이트를 해야 새로운 모드들을 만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실제로 구버전에서는 새로운 모드들을 검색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모드를 위해 구버전을 하시는 분들은 최신 버전을 업데이트를 하고 해당 모드를 받고 다시 다운그레이드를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그냥 다 검색하게 해주지 참 힘들게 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이번엔 좋은 패치입니다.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희소식인데요. 기존에는 이런 식으로 UI가 표시되었다면 이번에 패치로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에 맞게 정상적으로 표시가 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다양한 HUD 인터페이스를 수정해주는 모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모드 업데이트를 기다리셔야 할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해당하지는 않지만 이건 좋은 패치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조금 어이가 없는 배츠 관련 패치인데요. 배츠가 이게 벽을 넘어서 작동되는 뭐 그런 버그가 있었나봐요. 사실 저는 못 느꼈지만 그걸 next gen 버전에서 수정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새로운 버그가 추가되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걸 1년이 지난 현재 애니버서리 에디션에서 수정을 시도했는데 그것조차 제대로 수정이 안 됐다고 합니다. 다 엘더스크롤 6 개발하러 갔나봐요. 그쵸? 근데 next gen 버전, 바로 전 버전인 9버전, old gen 버전에서는 배츠로 뭔가 버그가 있다거나 하는 건 전혀 못 느꼈거든요. 애초에 제가 배츠를 잘 사용 안 하는 것도 있지만 종종 사용할 때 벽을 뚫고 배츠가 작동하는 일도 없고 만약 살짝 보여서 그렇게 된다 하더라도 격발 자체가 안 되거든요. 사실 9버전에서 불편함을 느끼진 못했습니다. 도대체 뭘 하는 걸까요? 나머지 패치들은 뭐 딱히 중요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제대로 수정이 안 된 것도 많고 당연히 되어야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업데이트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로써 현재 폴아웃4의 modding 유저들에게 나뉜 버전은 old gen, next gen, AE 버전 세 가지 버전으로 나뉘었다는 건데 스카이림도 비슷했습니다. 버전별로 머리가 아팠지만 현재는 AE로 시작해도 될 정도로 모드들이 버전의 대부분이 맞춰졌어요. 이렇게 되는데 한 4년 정도 걸렸거든요. 폴아웃4도 아마 그렇게 될 겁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은 세 가지 버전으로 나뉘었고 현재로서는 old gen 버전이 모든 모드들과의 호환성 측면에서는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아직 못 고친 버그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마 추가 패치가 예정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11월 17일에서 23일 사이에 긴급 패치가 한번 있을 예정이고 추가로 두 번 더 공식 업데이트가 있을 예정인데 11월 24일에 첫 번째 패치, 두 번째는 12월 상반기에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총 3번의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고 그 이후에 더 할 수도 있습니다. 모드가 이번 버전에 맞게 업데이트가 된다 해도 3번 더 뒤집어질 예정이니까요. 다운그레이드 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어떤 게임이든 모드를 사용하려면 업데이트를 막고 다운그레이드 하고 패치가 다 됐을 때 업데이트하는 게 가장 편한 것 같아요. 다운그레이드 방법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설명란에 다운그레이드 방법을 설명한 링크가 있으니 참고해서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감기 걸리지 마시고 따뜻한 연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